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햇살이 따끈따끈한 가을날입니다. 다육이가 하루하루 예뻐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판매 영상 올리는 날인데요. 소품 세트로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문자로 주문 주세요. 오늘의 세트 구성입니다. 수 20종, 20종 3만원이고요. 택배비 별도입니다. 요거는 일괄로 포장을 하기 때문에 한 세트 하셔도 택배비 4,000원, 두 세트 하셔도 택배비 4,000원 그래요. 왜냐면 이름 다 막 많이 적어야 되고 또 개별 또 이렇게 따로 포장을 하면 복잡하니까 하나씩 똑 일괄로 나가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저희는 요거를 다른 데랑 가격을 비교하시면 안 돼요. 저희는 원래 농장이라 농사를 지어 가지고 이렇게 도매를 냈던 집인데 지금 소매하고 도매 중간 가격으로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농사를 짓고 있고요. 이렇게 키우니까 언니들한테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한정 수량이니까 서둘러서 주문 주세요. 세트 상품 요거 20종 3만원 하나씩 이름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저희가 키우고 있어도 어느 정도 약간 굳혀졌다 생각되는 걸로 보내드리니까 요거는 후레뉴, 몽실이 이름표 다 달아드릴 거예요. 벨라도나, 핑크플로라 2도, 레드콘입니다. 이거 아주 큰 거 아니고 요 삽목판, 작은 삽목판에 꽉 차게 20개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멀로 2두 들어갈 거고요. 파랑새 목대도 있고 좀 묵은둥이에요. 요건 치아와 금무지, 사과꽃, 오메가킨, 요건 레몬 로즈 금, 라피네 2두 들어갈 거고요. 그린데이, 나나 흑구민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크림 스무디 들어갈 거고요. 요거는 코노피툼인데요. 세 가지 다른 종류로 세 가지 넣어 드릴 거예요. 테슬라, 오팔리나 이렇게 해가지고 20종에 3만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 농장에 오시면 이렇게 대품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저희가 요즘 가을이라 여름 지나고 일손이 부족해서 택배를 많이 못 해드리고 있지만 직접 방문하시면 이런 대품들도 많습니다. 가까이 계신 언니들은 방문하시면 많은 다육이를 더 보실 수 있어요. 명품 배합토도 10kg, 12kg 담아서 10kg 해서 택배비 포함 15,000원씩 판매를 하니까 많이 많이 주문 주세요. 가성비 정말 끝내줍니다. 언니들이 직접 재료를 사서 만드셔도 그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양이. 방문하시면 10,000원이고요. 택배는 택배비 포함 15,000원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보내세요.